안녕하세요. 액괴라디오 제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12녀입니다. 제가 보통에서 조금 통통한 편이에요. 145에 46 정도예요. 물론 친구들은 40이라고요. 제가 음식을 많이 먹진 않는데 살이 많이 쪄요. 맛있는 것만 많이 먹는데 가족들이 먹는 거 보고 먹지 말래요. 우리 언니는 세 공기 먹는 것도 봐주고요. 우리 언니는 155에 38이에요. 그래서 비교당하는 게 일상이에요. 너무 힘들어 죽겠네요. 옥상에서 울어본 적도 있고 자살 시도도 여러 번 해봤어요. 매일 힘든데 어쩌죠? 제보자님, 제가 생각하기에는 간단한 운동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그리고 부모님께는 부모님, 저 비교당하기 싫어요. 제가 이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라고 당당하게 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이상으로 액괴라디오였습니다. 제보자님, 감사합니다.